이 공연 굉장히 화제를 모았는데 조금 전에 박민혁 차장이 콕 집어서 얘기했던 그분 얘기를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네.
한겨레 신문에 보면은요, 사진이 서현 씨와 이제 북한 가수 끌어안는 장면 옆에는 말이죠. 눈물을 닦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안경을 벗은 채 이 공연을 보고요. 네, 지금 보면서 손수건으로 눈물 닦는 장면이 이렇게 카메라에 잡혔습니다. 김근식 교수, 여기서 지금 김영남 위원장을 만나본 분은 김근식 교수님이 유일하기 때문에 눈물이 많아요.
예. 뭐 제가 볼 때는 뭐 눈물을 흘린 걸 저는 본 적은 없습니다만 지금 일단 연세가 고령이시면 일단 감정이 굉장히 또 순수해지는 경향이 좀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눈물 흘린 장소나 분위기를 보면 그 올림픽 개막식 때 남북이 공동 입장할 때 한반도를 들고 왔을 때 얼마나 울컥했던 느낌이 있겠죠. 그 다음에 아이스하키 여자팀 단일팀 응원하러 갔을 때도 눈물을 흘렸고, 그 다음에 어제 했던 삼지연 관현악단의 공연 때 세 차례 흘렸다고 그러는데, 저는 제가 만나본 그 김영남 상임위원장 굉장히 모범답안과 교과서적인 사람입니다. 꼿꼿한 선비 모습이면서 우리가 어떤 대화를 나눌 때 보면 항상 정해진 정답을 이렇게 말씀하는 사람이라서 제가 보건대는 북에서 만들어 놓은 어떤 가치, 철학 이런 것들 굉장히 충실한 사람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남쪽에 와서 통일 이야기하고 한반도 이야기하고 뭐 이렇게 하면 조국 이야기하면 아마 눈물을 흘리는 익숙한 거라고 보는데, 저는 저분의 진정성을 믿고 싶습니다. 믿고 싶고 또 저 눈물을 흘리는 것 자체를 우리가 비난할 필요는 전혀 없다고 보는데, 한 가지만 덧붙이면 저런 눈물, 저렇게 자주 흘리는 눈물을 북에서 국가수반으로 계시면서 북한에서 고생하는 인민들과 북한에서 인권으로 탄압받는 주민들을 위해서도 한번 눈물을 흘릴 생각을 하는 것이 좀 맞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저 김영남 위원장과 함께 이제 관심이 있었던 게 문재인 대통령도 혹시 눈물을 흘렸느냐라는 게 어제 잠깐 뭐 관심의 대상이기도 했는데 일각에서 뭐 같이 흘렸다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뭐 청와대 현재까지 입장은 같이 눈물은 흘린 적은 없다.
네.
눈물은 아니고 그다음에 공동 입장할 때도 저희 뭐 우리 문재인 대통령 같은 경우에 뭐 조금 박수를 치고 웃으면서 뭐 이렇게 했기 때문에 문재인 대통령 평상시에는 뭐 눈물이 많았지만 이번 건은 그러지 않았다는 얘기.
근데 우리가 이제 어제 남북 가수들의 공동 공연 모습도 보고 또 뭐 김영남 위원장이 그 모습을 보고 눈물 흘리는 것도 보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 뭐 감상에 젖는 분위기에 많이 흘러가고 있습니다만 어제 밤에 우연하게 이제 미국 CNN 방송을 봤는데요. 탑뉴스로 나온 게 김여정의 방남 일정에 대해서 보도하고 바로 이어서 그 다음 보도한 게 서울에서 열렸던 반공단체의 집회 모습이에요. 그 집회에서 이런 집회 참가자의 인터뷰도 하면서 꽤 그 반공단체의 집회를 비중 있게 다루던데, 그러니까 우리가 뭐 우리의 소원을 통일을 같이 부르면서 이렇게 어떤 우리 민족끼리라는 감상적에 좀 빠져들고 있지만 아마 우리나라를 벗어난 외국에서 지금의 상황을 바라보는 시선은 우리의 시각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보다 냉정하고 객관적으로 앞으로 북핵 문제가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를 정말 뭐 냉정하게 바라보고 있다는 것은 염두에 둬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뭐 여러 가지 또 해석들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이 북한 공연 그리고 김여정의 방남 여러 가지도 숙제들 또 과제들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다음 주제 보시겠습니다. 다음 주제 신문은요. 먼저 중앙일보 12면부터 보시겠습니다. 김여정 정말 바빴습니다. 내가 특사입니다. 통일의 주역 되십시오. 김여정의 방남 56시간을 이렇게 중앙일보가 자세하게 정리를 하고 있는데요. 먼저 김여정 지난 토요일이었죠. 이제 청와대를 찾았는데 007 가방을 직접 들고 나타났습니다. 어떤 얘기들이 숨어 있었는지 하나씩 좀 짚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우리나라 이제 사람들에게 김여정의 목소리가 이제 처음으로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김여정 목소리 잠시 듣고 얘기 이어가겠습니다.
대통령께서 마음 많이 챙겨주셔서 대통령님 받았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처음 장면은 이제 개회식 때 VIP석에서 첫 인사를 나눴을 때 간단하게 한 인사고요. 두 번째는 어제, 그제죠. 그제 청와대 오찬에 앞서서 본관 현관에서 문재인 대통령을 만났을 때 한 인사 말이었습니다.
그런데 청와대 방문했을 때, 지난 토요일에 청와대 방문했을 때 제가 김정은 위원장의 특사다 이 말 하기 전까지는요.
네.
청와대에서도 특사로 온 거야? 몰랐다고 하던데 맞습니까?
그러니까 고위급 대표단의 일원 정도로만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처음에 김여정과 김영남이 인천공항에 도착을 했을 때 김영남이 자리를 살짝 김여정한테 양보를 하는 것 같이 가운데 상석을, 근데 김여정이 앉아라 앉아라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그것을 두고서 왜 그랬을까 관심이 있었는데 알고 보니 김정은의 특사가 김여정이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의전상으로는 올림픽에 있어서 대표단의 수장은 김영남일 수 있지만 청와대를 방문했을 때는 어떻게 보면 특사인 김여정이 더 상석에 앉을 수도 있는 건데, 그래서 이제 김여정이 청와대를 방문한 다음에 오찬에 앞서서 접견 때 친서를 전달할 때 그때서야 제가 김정은의 특사입니다 라고 하면서 김정은의 초청, 평양 초청에 대해서 김정은 위원장의 뜻이라는 걸 강조를 했습니다.
네, 보면은 기자들도요, 이제 김여정의 목소리가 공개되는 게 처음이기 때문에 귀를 쫑긋하고 들었는데 김여정 부부장이 생각보다 말을 그렇게 많이 한 편은 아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목소리를 이렇게 준비를 했지만 사실 목소리가 잘 들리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말을 제가 잘 못합니다 라면서 임종석 비서실장 그 비공식 환송만찬에서도 어제 이렇게 저 말 잘 못합니다 하면서 굉장히 말 아끼는 모습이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는 말을 많이 하게 되면 아무래도 실수를 하거나 아니면 불필요한 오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자리에는 절제된 표현과 이 행동으로 메시지를 전달을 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2박 3일 동안에 우리나라를 방문하는 그 일정 내내 아마도 사전에 어떤 말을 어느 선까지 해야 될지를 다 준비를 해서 왔을 거고 그 과정에서 말을 절제한 것도 그 일환이 아닐까 그렇게 예상해 봅니다.
그러니까 김여정 특사가 사실 한국에 온 그 다음 날 하루가 지난 다음에서야 문재인 대통령을 만난 자리에서 내가 사실 특사라는 이야기를 밝혔던 것도 참 재밌는 대목인데요.
네.
이게 사실 충분히 예상을 할 수 있었던 건데 저도 그 부분을 놓친 대목은 좀 안타깝습니다.
네.
왜냐하면 2009년에 이명박 정부 시절에 김대중 대통령 서거 당시에 북에서 김기남 비서를 단장으로 해서 조문 특사단이 내렸는데 그때도 사실 조문단으로 왔습니다. 알고 보니까 특사였어요.
네.
그래서 하루 기다려서 이명박 대통령을 만나고 가서 그 위에 정상회담이 진행이 됐는데 충분히 단장은 김영남이었지만 단원으로 따라온 김여정의 무게나 비중으로 봤을 때는 특사의 가능성이 있었는데 그 부분은 제가 놓친 건 다시 한번 좀 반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쨌든 특사로 와가지고 2박 3일 동안 정말 특사답게 그리고 김정은의 가장 최측근 실세답게 대통령 만났죠. 총리 만나서 점심했죠. 장관 주최 만찬했죠. 비서실장 주최 만찬했죠.
네.
정말 남쪽에 있는 거의 대부분의 실력자들은 다 만나고 왔습니다.
핵심에서 다 만났어요. 네.
그리고 또 김여정이 만날 때마다 또 많은 또 우리의 정부의 또 많은 관계자들이 같이 했기 때문에 아마도 특사로 와서 평양으로 방문해 주기를 빠른 시일 내에 평양 와주기를 바란다는 김정은의 구두 메시지를 전달한 김여정의 임무는 어떻게든 남북 정상회담을 좀 빨리 성사시켜 보겠다는 김정은의 강력한 의지를 전달하는 데 있었고 그 전달하는 역할에는 김여정이 가장 적임이라는 판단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김여정 여러 사람을 만났는데 최문순 강원지사도 만났는데요. 최 지사에겐 이런 얘기를 했었네요. 잠시 들어보시죠.
김여정 제2부장님은 이제 남쪽은 처음이시죠?
처음입니다.
어떠십니까?
신문이야기 돌직구쇼를 찾아주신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신문 읽어주는 기자 이남입니다. 김여정과 김영남 등 북한 고위급 대표단이 2박 3일간의 방남 일정을 마치고 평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들이 남긴 숙제와 관련해서 오늘 조간신문들 모두 일면에 분석하고 있는데요. 예, 오늘도 동아일보 일면으로 신문 읽기 시작하겠습니다. 동아일보 일면부터 보실까요? 네, 동아일보 일면의 제목은 이겁니다. 김정은의 초청장, 남, 북, 미 수싸움이 시작됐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김여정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초청 친서를 전달했는데요. 다른 자리에서도 두 차례나 평양에 오세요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북미 조기 대화를 필요하다. 먼저 이렇게 조건을 걸기도 했었는데요. 네, 지금 보면 문재인 대통령과 김여정이 어제 산정 관현악단 공연을 보면서 대화를 나누는 모습을 또 일면 사진에 실었습니다. 네, 두 번째 기사 보실까요? 이번에는 우리나라의 첫 금메달을 안긴 임효준 선수 얘기인데요. 수술대만 7차례 올랐는데 이 부상들을 딛고 시상대의 가장 높은 곳에 섰습니다. 자, 금 이 맛이지. 이렇게 금메달 깨무는 모습은 그대로네요. 자, 다음은 경향신문 보실까요? 경향신문의 일면 기사도 역시 김여정과 문재인 대통령의 만남 사진을 일면에 실었는데요. 이렇게 제목을 뽑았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평양 가는 길 아직 멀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여건이 만들어지면 이라는 얘기를 하면서 조건부 수락을 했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비핵화나 북미 관계 개선 등 난제가 산적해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기사 역시 경향신문 임효준 선수 얘기를 달았네요. 네, 그것 봐, 되잖아. 네, 7번이나 수술대 오른 22살 청년, 내가 만든 평창의 첫 환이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기사 보실까요? 세 번째입니다. 경향신문만 이 기사를 내세웠네요. 검찰이 다스 실소유주 논란이 빚어지고 있죠. 다스의 주인은 이명박 전 대통령이다. 결론을 내렸다. 이렇게 제목을 뽑았는데요. 오늘 채널A 저희 취재진이 확인해본 결과 검찰 측은 아직 조사 중이다. 이렇게 말을 아꼈습니다. 관련 보도를 부인을 했습니다. 다음 기사 보실까요? 네, 포항서 어제 규모 4.6의 여진이 일어났습니다. 36명이 지금 다쳤다고 전해지고 있는데요. 더 이상의 피해가 좀 없었으면 좋겠네요. 다음 신문 보실까요? 다음 신문은 조선일보입니다. 조선일보 일면을 보시면요. 역시 이제 김정은이 일면에 등장을 했는데 김정은이 핵 빠진 대화에 초대를 했다. 문재인 대통령이 딜레마에 빠졌다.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기사는요. 다른 신문들 전부 지금 임효준 선수 얘기를 전하고 있는데 보니까 네, 메드베데바 입국장 단독 인터뷰가 조선일보에는 일면에 크게 실렸습니다. 제목을 한번 보실까요? 엑소 앨범을 받고요. 이 얼음판의 요정 이렇게 기뻐했네요. 엑소 사인 담긴 CD네요. 우라! 네, 만세란 뜻이라고 하네요. 금메달 딴 기분이에요 하고 좋아했다 이러면서 메드베데바의 입국장 단독 인터뷰를 일면에 전하고 있습니다. 다음 기사 역시 올해 최강 4.6 규모의 지진이 포항을 새벽에 덮쳤다. 이 소식을 전하고 있고요. 마지막 조선일보의 일면 기사를 보시겠습니다.
네, 김정은 김씨왕조 집사까지 청와대에 보냈다. 김씨왕조의 집사 누굴까요? 바로 이 사진 속 주인공인데요. 김창선 중앙당 서기실장입니다. 김정은 노동당 위원장 비서실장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이 김창선을 보냈다는 것은 이번 대표단 파견에 김정은이 얼마나 무게를 두고 있느냐를 보여주는 것이다. 이렇게 조선일보는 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요. 네, 오늘의 신문 기사 중에서 콕 집어서 박미혁 차장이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신문 콕! 네, 박 차장 오늘은 어떤 기사 준비하셨습니까?
네, 남의 집 잔치에 꼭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참석해서 원하지도 않는데 이상한 기분 나쁜 말 해서 분위기 확 깨는 사람 있죠. 이번 평창 올림픽에서는 올림픽 주관 방송사인 미국의 MBC가 그런 것 같습니다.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 동아 3면입니다. MBC 한국비하 진정성 없는 사과 1조 506억 원의 갑질, 이런 제목입니다. 내용을 보면 우리 국민들의 자존심을 짓밟는 말이었다. 어떤 말인지 조금 뒤에 설명드리겠습니다. 평창올림픽 주관방송사인 MBC 해설자가 개회식 중계 과정에서 차마 입에 담지 못할 망언을 쏟아냈다. 이 내용입니다. 일본 선수단이 입장하는 장면에서 중계에 나선 해설자가 우리 국민에게는 매우 민감한 이야기인 식민지 근대화론을 언급했다는 겁니다. 이 1910년부터 1945년까지 한국을 강점했던 국가, 일본이지만 한국의 변화 과정에 있어서 일본이 문화 및 기술, 경제적으로 중요한 모델이 됐고 이게 한국인들이, 모든 한국인들이 이렇게 이야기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논란이 되니까 뒤늦게 사과를 했는데 발언한 해설자가 직접 사과한 것도 아니고 진정성도 느껴지지 않는다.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누군가 하니 조슈아 쿠퍼 레이모라고 합니다. 두 번째 기사입니다. 이 김여정 때문에 상대적으로 주목받지 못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김영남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장입니다. 2박 3일간의 방남 기간 동안 최소 5차례 정도 눈물을 흘렸다라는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스하키 남북 단일팀, 여성 단일팀 경기를 보면서 우리는 하나다 구호를 외치면서 눈물을 흘렸다. 이렇게 본인이 직접 얘기를 했고요. 그 전에는 남북 선수단이 공동으로 입장할 때 또 눈물을 흘렸고 어제 삼지연 관현악단 서울 공연에서도 세 차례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 흘린 눈물의 진정성 의심하지 않습니다. 이 돌아가서도 이 진정으로 비핵화 바라는 우리 민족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박미혁 차장 잘 들었습니다.
신문콕이었습니다.
네, 신문이야기 돌직구쇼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겠습니다.